안녕하세요. 광교곰입니다. 오늘은 종부세 줄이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어, 다들 뭐 신문이나 뉴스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어, 종부세를 줄이려면은 일단 똘똘한 한 채를 갖는 게 좋고요. 여러 채 갖는 것보다 똘똘한 한 채를 보유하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부부 공동명의가 유리합니다. 어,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부부 공동명의가 어, 유리하고요. 그 다음에 삼십 세 이상 자녀가 있으면은 어, 삼십 세 이상 자녀에게 증여하는 게 좋습니다. 삼십 세 미만 자녀에게는 증여해도 어, 별도로 계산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삼십 세 이상도 사실은 독립세대주가 돼야 됩니다. 독립세대주라는 것은 어, 스스로 생계를 해결할 수 있는 세대주를 말합니다. 그래서 독립세대주에게 증여를 하면은 별도 세대로 어, 계산을 합니다. 같이 살아도 그렇습니다. 어, 잘 아시겠지만 이번 그 종부세 세법 개정에는 주택수가 많으면 오히려 중과세를 합니다. 그래서 어, 주택수를 줄이는 게 좋습니다. 특히 이제 허접한 주택 때문에 이 주택, 삼 주택가 될 경우 세금만 많이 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꼭 필요하지 않은 주택은 팔거나 증여를 해서 주택수를 줄여야 됩니다. 주택수가 많을수록 세율이 올라갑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조정대상 지역과 비조정대상 지역이 있는데, 비조정대상 지역 주택은 매각해도 일반 과세를 합니다. 그리고 일 가구 이 주택일 경우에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십 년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도 가능합니다. 팔십 퍼센트는 아니고요. 팔십 퍼센트는 일 가구 일 주택이고 일 가구 이 주택 비조정대상 지역일 경우에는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어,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당연히 양도 차익이 적은 것부터 매각해야지 세금이 적습니다. 뭐 여러 채 매각할 경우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증여는 증여세가 양도세나 앞으로 낼 종부세보다 적을 경우에는 증여하는 게 좋습니다. 꼭 이것 때문에, 종부세 때문에 증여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. 하지만, 어, 증여세가 양도세나 종부세보다 적다면 증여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. 다주택자 양도세가 얼마나 많이 내는지 그건 다음 영상에서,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